지금 강아지들을 병원에 이제 입원시켜 놓고 잠시 시간이 나서 동구시장으로 왔습니다. 동구시장 와가지고 점심도 먹고, 이제 여름이라서
선생님, 이거 사자.
고무신이 덥거든요. 그래서 샌들을 하나 살라고 그래서 지금 동구시장으로 왔습니다.
아니, 내가 걔들 다 없앴나?
아유, 다 애들이 남는 게 있어야죠. 이거 괜찮네. 이거 시원하겠어요. 싸고 시원하고.
이거 넣으면 돼?
이거 사야 되겠어요. 아이고, 작년 여름에 산 신발이 개들이 다 뜯어가지고 도저히 신을 게 없어가지고 이거 신발 사러 왔거든요. 소장님은 뭐 어떤 거 사실라고?
이거 신어놓는 거.
그거?
예, 이거 해볼까?
이 빨간색으로 하세요. 눈에도 잘 띄는 게.
빨간 게 나. 예.
아, 이제는 점심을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네. 나는 찹쌀 수제비. 소장님 뭐 드실 건데요?
찹쌀수제비.
손수제비?
아니, 여기는 전부 다 그러면 저런 것밖에 없나?
수제비. 네, 수제비만 파는데?
나는 안 한다.
점심으로 소장님은 비빔밥, 나는 칼국수.